일단 그러면 중완이 기타 중완이부터 중완이 이 버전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예쁘게 머리 따주서 있는 짜증 없는 짜증 받아줘서 고마워 고마워 엄마. 안기고 싶어 기대고 싶어 위로받고 싶어 사랑받고 싶어. 난 엄마처럼 못해 엄마를 지워가며 사랑해. 고마워요 엄마 딸이라서 고마워요. 미안하다 네 엄마라 내가 미안하다. 고마워요 엄마 딸이라서 고마워요. 미안하다 네 엄마라 내가 미안하다. 우후. 사랑해 미안해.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좋다.
아우, 나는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억울해서 우시는 거 아니죠?
내가 이런 곡을 해야 된다니.
후회스러워라, 후회스러워라.
너무 싫어서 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아닐 수 <laughs> 이런 느낌일 수 있다 이거야.
괜히 한다 그랬어. 아니요, 전 이거 정말 좋아요. 아, 왜냐면 여기 예쁘게 머리 따 주어서 내 머리가 곱슬머리잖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이렇게 길어서 이렇게 짧게 해놓으면 막 부풀어 오르니까는 이게 또 곱슬머리라 물을 묻혀야지 이게 좀 빗어져요.
네.
그걸 엄마가 매일 아침 머리를 따줬거든요.
따님은 어땠어요?
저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 훅 부분에서 사랑해는 따님이 하는 거고 미안해는 엄마가 부르는 거거든요.
어느 포인트가 더 미안한데.
정말 내가 아는 개그맨 중에 네가 인터뷰를 제일 못하는 거야.
제가 어쨌든 탑이에요. 네.
원래도 탑은
뭐 대충 하는 거보다.
저는 노잼이에요. 노잼 탑.
오케이.
좀 이렇게 와닿는 부분이 있었습니까, 따님은?
근데 저희 친구들이 이제 여자애들이 모이면 똑같이 이 엄마 얘기를 해요. 내 애는 어떻게 키우지? 야, 네가 널 키웠다고 생각해봐라. 너 어떡할래? 이렇게 하면.
그래도 태암 씨는 뭐 스탠포드고 우리 네 명 부모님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막막했어요.
저는 너 뭐 먹고 살래? 이도 돌아가가지고 뭐 이런. 예?
출발선이 마이너스였어요.
예. 어쨌든 뭐 두 번째 버전.
불러볼까요?
예.
번째 버전.
해보겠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 엄마가 더 젊었을 때에 왜 난 바보처럼 나는 당신께 상처만 드렸나. 사랑해
미안해.
사랑해
미안해.
고마워 엄마 미안했다. 엄마의 딸이어서 나 참 좋아. 아, 여기까지입니다.
아, 개그맨 치고는 꽤 잘하죠, 노래를, 선배님?
그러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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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하시는 게 어떻겠어요?
아, 예.
아, 근데 저희 개그 쪽에서 너무 아까운 인재라.
해보겠습니다.
저 얼굴 나오기 힘지 않거든요. 저희 개그 쪽에서.
예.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쪽지를 받았는데 예능인 중에 가장 기타 잘 치는 것
예.
예.
같아요. <laughs> 저한테.
조정치 씨 있는데.
정치 형은 잘생겼죠.
<laughs> 그런가?
아, 잘생겼죠.
이것도 좋았어요. 두 노래가 좀 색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이제 준우 씨가 부른 거는 약간 통기타의 어떤 그런 시대 때 잔잔하게 따라 부르기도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 중완 씨가 부르는 건 약간 soulful하다 그래야 되나?
네.
아, 눈치채셨군요, 선배님.
아, 예.
근데 저 질문 있어요.
네네.
왜 모든 부모님들은 우리는 안 미안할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에 왜 한 번도 딸은 미안하다고 얘기를 안 해요?
아, 그거는 부모님한테 제가 제일 많이 했던 말은 그래도 고맙다는 얘기였던 것 같아요. 미안하다는 얘기를 부모님한테는 잘 안 했던 것 같고, 예.
그렇죠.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왜 그렇게 됐지?
그래도 뭐 키워줘서 고마워 이렇게 늘 고맙다는 얘기는 했었는데 엄마 이렇게 아빠 이렇게 살게 해서 내가 미안해 이런 얘기는 해본 적이 없거든요.
아. 어떻게 살게 했는데.
근데
아니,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런데 예를
형, 뭐 예를 들은 거지? 예를 든 거잖아, 지금.
어떤 부분이 미안?
든 건데
예를 든 거야.
두 가지 다 괜찮은데 조금 더 현대적인 거는 얘가 현대적인 것 같고, 조금 더 우리가 고전적인 건 얘가 좀 고전적인 것 같고.
안 편한 걸 해줘.
선배님이 최대한 지금 돌려서 말씀하신 건데 영화에 더 묻는 곡을 선택하라 그러면
그래, 맘 편하게 해줘.
아.
나는 개인적으로 중완이 게 조금 더 묻는 것 같아. 그럼 네 곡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너무 좋은데 좀 고전적인 이미지가 있다? 라는 우리 중완이 노래로
아.
네.
예, 결정을 하겠습니다.
예, 결정하겠습니다.
예, 예. 아, 두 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아.
예.
많은 사람들이 이걸 좀 듣고 더 감동하지 않을까.
연습을 조금 해서.
너무 저렇게 한 거야.
아니, 야!
형, 아, 왜 그런가? 에이, 미안하게 왜 그래?
아, 제가 달래고 좀 있을게요.
아니, 잠깐만.
왜?
야, 너 되게 잘했어.
담배 좀 피자.
아니, 너무 좋다니까.
왜 그냥 앉아 있었는데?
아니잖아.
아니, 왜?
아니야, 너.
나 괜찮아요.
휴지 좀 가지고 휴지 좀 주세요. 운다, 울어.
진짜 울어?
가사 너무 좋아.
아, 나 괜찮은데 왜?
아니, 난 솔직히 이게 더 좋았어.
아니, 제가 뭐, 자, 래미안 한번 봐.
난 이게 더 좋았어.
내 집이다 하고.
나중에 내 축가로 쓰자.
알았어. 잘 내겠어?
잘 달랬습니다.
잘 달래.
예.
펑펑 울더라고.
근데 나 하나 뭐 물어볼게.
예.
육중완 씨.
네.
요거 애교머리야?
아닌데요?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동그란 게 하나 나온 게.
아, 정말요? 아!
다 좋아 보이시겠죠, 선배님?
네.
에이, 또! 아니, 안 풀어!
다 좋아 보이시겠죠, 선배님?
그래. 야, 왜 그래? 난 네 곡이 훨씬 좋다니까, 준우야.
머리가
그러면 입 밖으로 내는 거 아니야.
근데 혼자 말했는데.
욱할 수 있어. 그래, 그럴 수 있어. 얘 마이크 좀 빼라. 어디서 타고 들어가니까. 그러면 이게 혹시나 선배님 그게 가능할까요? 그냥 한 두 분께서 1절 정도만.
예쁘게 머리 따줘서 있는 짜증 없는 짜증 받아줘서 고마워. 난 엄마처럼 못해 엄마를 지워가며
이제 누가 내 머리를 따주니? 이제 누가 내 짜증을 받아주니? 이리 오렴 그러지 못해 미안해. 다시 태어나면 더 좋은 엄마 밑에.
사랑해
미안해.
사랑해.
미안해.
오, 소름 돋아.
진짜 너무 고마워요. 선생님 진짜.
무서워요.
진짜.
아니 근데 선배님 목소리가 딱 올라가는 너무 좋아. 몇백 배 좋아요.
진짜 엄마 딸이니까 더 약간
너무 좋아요.
진짜 엄마 딸이니까 훅 때리네요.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오늘 뭐가 옵니다.
저희 영화가 그 약간 치매를 다룬 얘기여서 그냥 물어보긴 혹시나 진짜 영화처럼 어머니가
그런 생각 자체를 잘 못하겠고 그런 조크는 많이 해요. 엄마가 벽에 똥 바르면 어떡할 거냐 이렇게 하긴 하는데 지금은 저보다 에너지가 많으시거든요.
<laughs>
자식들은 다 간절히 다 모두 다 바라고 있을 겁니다. 네.
운동 열심히.
고스톱도 열심히 치고 이렇게
아니, 이거 갑작스럽게 이렇게 노래 또 부탁을 드렸는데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뭐라, 진짜 무릎에 앉는 것 말고는 제가 해드릴 게 없네요. 네.
그거 안 해줘도 되는데.
<laughs> 네, 그러면 저희가 우리 중완이랑
<laughs> 네.
예.
준우가 열심히 좀 더 예쁘게 입혀가지고 녹음 날짜를 잡아서
믹싱 좀 하고 해가지고.
그렇죠.
아주 좋은 추억으로 이렇게 선배님 곁에 좀 이렇게 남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아무것도 없이 갑자기 영화?
카메라
액션.
영화계에서 깜박, 깐깐한 박감독.
컷, 컷, 컷.
컷입니다. 컷이요.
어때요?
100%.
오케이, 컷!
잘 돼야죠 뭐. 잘 됐으면 좋겠어요.